네, 안녕하세요. 와니머니 하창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젠텍에 대해서 한번 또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젠텍이 오늘도 어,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뭐 지금 지금 고점 대비 칠십팔 퍼센트나 하락을 했는데 지금 수젠텍 나홀로 거의 뭐 세상 멸망 직전이죠. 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런 하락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하락입니다. 뭐 사람마다 관점은 다르겠지만 의도적으로 계속 누르고 있는 그 흐름이 계속 나와요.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버티다가 버티다가 힘드신 분들이 좀 투매를 좀 하신 것 같습니다. 좀 투매 물량이 나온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오늘 조금 뭐 주담이랑 통화를 시도를 해봤는데 주담 통화는 좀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거는 좀 되는 대로 어 좀 내용들 혹시나 업데이트 된 내용들이 있으면 체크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뭐 저는 여전히 그런 생각입니다. 이 회사가 뭐 기술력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요. 물론 영업력은 좀 딸리는데 영업력 같은 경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기업이 만약에 A, B, C, A, B, C, D, E 이런 상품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었는데 상품을 못 팔았던 거라면야 뭐 당연히 영업력이 못하는 건데, 애초에 저는 얘, 얘네들은 이 종목은 어, 팔 수 있는 상품 자체가 별로 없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통라인이 없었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영업을 잘 할래 할 수가 없었던 상황이죠. 잘 알려져 있지도 않았고요. 근데 요번에 이제 코로나 진단키트 쪽으로 넘어가면서 지금 이런 유통라인들을 좀 뚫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쪽 라인으로 뭐 결핵이라든지 나중에 알러, 알러지라든지 뭐 올해가 지나고 나면 또 치매 또 얘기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엔 판매가 될 거고, 뭐 이제 에스블러 또 가격이 굉장히 높죠. 어 이제 에스블러 투도 제가 가격 그때 알려드렸는데 뭐 쓰리도 뭐 비슷합니다. 뭐 천오백에 삼천오백 사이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유통라인도 좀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어 일단 이 기업이 음 공모가가 만 이천 원대예요. 근데 지금 만 삼천, 만 사천삼백오십 원이거든요. 이게 어, 지금 이 갭을 메우러 간 건지, 여기 갭이 좀 두 군데가 있긴 있습니다. 여기 아주 예전에 여기에 갭이 하나 있고요. 여기에 갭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에 갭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 갭이 있는데 지금 아무리 봐도 이 갭을 메우러 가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아, 이 하루에 사실 뭐 지금 가격대에서 막 천 원, 이천 원씩 빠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지금 저번 주 금요일만 하더라도 시가가 만 육천이백 원인데 지금 만 사천이백 원대로 끝났습니다. 정말 어, 어마어마하게 좀 하락을 해주고 있고요. 물론 요게 굉장히 좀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 지금 굉장히 힘든 구간이 저도 뭐 분석하면서 어, 좀 스트레스를 당연히 저도 많이 받고 있는데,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슈는 기다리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이거를 내가 들고 가느냐 안 들고 가느냐를 뭐 제가 강요를 할 수는 없죠. 강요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어, 그래도 이슈를 체크를 하시는 게 맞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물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지만, 어, 뭐 물론 뭐 각자가 알아서 좀 대응을 좀 해주셔야 되기는 하겠죠. 근데 뭐 지금 굉장히 많이 눌렸는데 오늘 씨젠도 엄청나게 많이 빠졌거든요. 씨젠, 씨젠이 구 퍼센트대 빠졌죠. 이 종목도 사실은 실적이나 물론 컨센보다는 영업이익이나 이런 게 좀 낮게 나오기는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역대 최대 실적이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얘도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죠. 뭐 혹자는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씨젠도 빠지는데 수젠텍이 어떻게 버텨? 어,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좀 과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과하다, 과하다. 어, 왜냐면은 사실 실적으로 봤을 때 뭐 그 이후에 그런 뭐 이 바로 끝날 것 같이 얘기를 하는데 여전히 지금 코로나십구는 진행이 되고 있죠, 여러분들. 어, 변이에 대한 얘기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시각에 물론 차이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물론 시각의 차이가 굉장히 좀 중요하지만 일단 코로나 같은 경우 보면은 어, 코로나십구로 사망 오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이십 퍼센트가 미국에서도 나왔고, 그다음 뭐 파우치 소장도 내년까지는 마스크를 써야 할 것, 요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은 내년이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마스크를 쓴다라는 거는 그때까지도 이제 회복이 안 된다라는 거. 지금 이십일 년이에요. 이십이 년까지 만약에 지속이 되면은 지금 아직 한참 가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끝났다라고 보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죠. 벌써 이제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일 년이 지났는데도 내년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보시면은 백신 접종 지연과 변이 바이러스의 등장은 상황을 낙관하기 어렵다는 분석으로 이어지고 있다. 즉 아직 아이엔지라는 거예요. 아이엔지. 이게 이 우리가 이 바이러스를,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중이 아니라 아직 아이엔지 중이라는 거죠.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나라는 뭐 그 해외 진단키트 같은 경우는 이런 흐름은 아니에요. 특히나 이제 뭐 중화항체라든지 요런 그 키트를 좀 보유하고 있는 업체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주가가 좀 많이 오르는데, 우리나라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좀 그러지가 않죠. 물론 뭐 그런 얘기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신뢰도가 문제다. 그러면은 그 주문서 방식으로 해서 사실 많이 물음표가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어쨌든 수젠텍이 백이십억의 매출을 냈습니다. 그러면은 잘한 거잖아요. 잘한 거고, 그러면은 불안했던 거가 없어지면은 신뢰가 회복이 돼야죠. 근데 여전히 신뢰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그럼 도대체 얼마의 매출이 나와야 이게 신뢰가 회복이 되느냐.
그거를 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도대체 어느 정도로 잘 해야지만 수익이 나, 그 신뢰도가 회복이 돼요. 씨젠처럼 뭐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고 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사실 좀 그런 부분은 좀 답답하기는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면 어쨌든 요런 것들을 좀 보시면은 사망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얼마 전에 좀 보여드렸지만 이 백신에 대한 부분에서 이제 개량 백신 얘기 계속 나오고 있는 거 말씀을 드렸죠. 어, 그런 것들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파우치 소장도 미국이 언제 집단 면역에 도달할 수 있을지 전망하기엔 너무 이르다. 너무 이르다. 너무 이르다. 이거는, 이거는 아직 시작도 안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보세요. 그 이제 씨디씨에 따르면 현재 미국의 그 이제 접종을 한 사람들이 사백이십팔만 명이에요. 사백이십팔만 명인데, 자, 그 코로나 확진자 뭐 물론 이제 미국 인구만 보시더라도 사실은 엄청나게 뭐 차이가 있는 거지만, 지금 미국의 누적 확진자가 이천팔백만이에요. 누적 확진자만 이천팔백 명입니다. 근데 사백이십팔만 명만 한 번 이상 백신, 백신을 접종을 했어요. 그리고 백신이 뭐 두 번 맞는다고 무조건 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그 변이에서 완벽하게 자유로운 것도 아니죠. 그러면은 사실 아직 백신이 제대로 되지도 않았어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참 멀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그 지금 전문가의 사십일 퍼센트, 국제관광 이십사 년 이후에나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회복. 이십사 년 이후에 이십사 년. 그러면 이것도 한참 걸린다라는 거, 한참. 지금 이십일 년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십일 년이에요. 이십사 년은 돼야지, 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코로나십구 변이와 똑같죠. 백신 공급 지연 등으로 기대보다 늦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온다. 우려가 나온다. 계속적으로 나와. 이거 아이엔지죠. 어, 코로나가 끝났다라고 작년 이, 이 분기부터 왜 자꾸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코로나가 진행되길 바라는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전 세계에 유명한 사람들이 전부 다 어, 코로나 한참 걸릴 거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왜 우리나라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만 진단키트 끝났다 라고 얘기하는지 사실 물음표가 좀 생깁니다. 어, 그런 거고, 물론 그런 건 있을 수가 있어요. 너무 실적이 잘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실적만큼을 과연 이 상황이 끝나고 나서 유지가 되느냐, 사실 이거는 물음표긴 해요. 그럼 요거에 따른 조정은 사실 고점 대비 뭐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나와도 충분히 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왜? 지금 결과적으로 봤을 때 실적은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들도 충분히 좀 반영이 되고 이 산업이 어쨌든 간에 좀 유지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유지가 돼야 좀 정상인데 그렇지도 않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뭐 백신 여권에 대한 거나 이런 것들은 결과적으로 이제 여러 검사를 많이 해서 내가 정상인지 백신을 내가 제대로 갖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다 체크를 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아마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변이 코로나 이 인체에 더 오래 머물러 저, 전염병 세진다. 뭐 제가 이제 남아공발 같은 경우는 뭐 이미 말씀을 드렸죠. 뭐 이거는 뭐 손호, 손호님이 좀 정리를 하셨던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이제 그 뭐 스파크가 뭐 세 개냐 하나냐 요런 차이로 사실 좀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뭐 화이자에서는 이 개량 그 코로나 백신에 대한 그런 이 부분을 이미 얘기를 했죠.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개량 백신, 개량 백신도 계속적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개량 백신, 뭐 화이자 백신, 변이 코로나의 취약 뭐 이런 것들은 뭐 이미 다 보셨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변이 코로나의 취약, 비상 걸렸다, 다음 달 신규 확진 팔십 퍼센트가 변이일 수도, 어, 이런 것들이 생기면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지금 백신이랑 치료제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 변이 돼서 답 없으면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얘네들은 일 년씩 걸립니다. 일 년씩. 그래서 제가 저번에 그 보여드렸지만 여기 보이시죠? 그 요 백신이 코로나 변이 다 잡는 범용 백신이 일 년 뒤에나 나온다라는 얘기가 또 있어요. 보시면은 이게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오래 걸리는 거죠. 오래 걸리는 거죠. 그죠? 자, 보시면은 요거 딱 키워드만 보세요. 코로나 변이 다 잡는 범용 백신 일 년 내 나올 듯. 그러니까 이게 지금 쉽게 뭔가 잡히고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 지금 남아공 변이, 지금 보세요. 남아공 변이 미국 뉴욕까지 퍼졌다. 그럼 이거 또 무슨 얘기 나오겠어요? 이거 지금 백신으로 답이 없잖아요. 물론 뭐 화이자만 그러, 화이자 말고도 다른 데에서도 조금 뭐 그렇게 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남아공 변이가 좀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 요것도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은 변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상황으로 봤을 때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거는 코로나가 과연 지금 끝났냐라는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뭐 이거는 모든 사람한테 물어봐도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올 거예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쵸? 아니다잖아요. 지금 요거를 보고 코로나가 그래 끝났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 수 있을까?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럼 코로나가 아이엔지인데 진단키트가 그러면 끝났냐? 라고 했을 때 사실 물음표가 생겨야 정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내가 백신을 맞을 건지 치료제를 맞을 건지 보려면은 결과적으로는 내가 검사를 받아봐야 이거 하지 않을까? 이거 그냥 우리가 뭐 폐가 안 좋아요. 그러면 엑스레이를 찍는 게 당연하듯이 내가 백신을 맞을지 치료제를 맞을지 그런 걸 검사를 한다면 당연히 검사라는 걸 해야지 내가 백신을 맞을 건지 뭐 치료제를 맞을 건지도 확인을 할 것이고, 내가 만약에 백신을 맞았어요. 그럼 내가 백신이 제대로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 그러면 이게 백신이 육 개월이 유지가 될지 아니면 일 년이 유지가 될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또 내 백신이 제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지도 확인을 하고, 그게 다 끝나가면 또 백신을 맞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 이게 독감이랑은 다르게 독감이랑 다르게 치사율이 높잖아요. 치사율이 높습니다. 그럼 독감, 독감도 사실은 걸리면은 어, 뭐 치사율 때문에 조금 이렇게 안 좋게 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독감 주사도 맞잖아요. 그런 것보다 더 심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뭐 지금 코로나가 걸리고 나면은 뭐 폐든지 뭐든지 좀 부작용들도 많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지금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수젠텍은 코로나 관련된 이슈가 있고, 그 다음에 포스트 코로나 관련된 이슈가 있죠. 이슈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단기 이슈는 얘가 많아요. 근데 결핵도 거의 임박을 했잖아요. 결핵도 조인트 벤처까지는 됐고, 이제 실무자들 그 얘기 끝나면은 그거에 따른 이제 뭐 로열티라든지 licensing out이 진행될 거라는 거예요. 알러지는 이미 나왔고 지금 뭐 이제 유럽 쪽에 이제 나아가고 있는데 그쪽이 워낙 코로나가 또 심상치 않기 때문에 조금은 뭐 천천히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얘도 뭐 치매도 결국엔 시간 지나면 나오는 거고, 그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런 라인업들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 다음에 이 지금 코로나 부분도 돈이 나오고 있잖아요. 얘가 돈이 안 되는 게 아니잖아요. 돈이 나오고 있고, 사실 코로나, 코로나가 없던 시절과 비교했을 때 실적이 엄청나게 플러스가 된 게 맞아요. 근데 주가는 지금 이 엄청나게 실적이 상승하게 된 계기, 자본금이 이렇게 많아지게 된 계기들을 다 제외하고서라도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떨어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저는 이 부분에서 조금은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좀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변이 바이러스 싸움 계속 진행이 될 겁니다. 변이 바이러스 뭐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다른 어, 것들도 이제 변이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럼 이것도 결국에는 보세요. 육 개월 내 저, 적어도 시간이 길어요. 그럼 육 개월 동안에 지금 코로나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결핵 환자, 결핵 환자 관련된 부분들, 어, 결핵도 지금 이제 뭐 이 결핵에 대한 얘기들도 요즘에 심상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결핵 환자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보시면 의무화, 검사 의무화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이 검사를 할 때, 결핵에 대해서 검사를 할 때, 어, 문제가 됐었던 거는 이제 객담이기 때문에 사실 객담을 끝까지 끌고 오는 것도 좀 쉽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좀 이 또 의료진들이 많이 감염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는 주담한테 좀 요청을 했어요. 결핵 관련된 부분들이 뭐 국내에서 이제 뭐 사실 판매가 되고 있는데 그 어느 정도로 좀 되고 있느냐. 그리고 병원에서는 지금 그 혈액으로 결핵을 하는 데들이 꽤 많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물어봤기 때문에 그게 이제 결과가 나오면은 뭐 이게 제가 그 updating이 되면은 그건 제가 공유를 좀 드릴 거고요.
어쨌든 그런 결핵에 대한 부분들, 뭐 의무화에 대한 얘기들 계속 나오고 있고, 지금 보시면은 오이시디 회원국 어, 심한바 결, 결핵 발생률을 보시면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국내에서도 뭐 많고, 뭐 인도라든지 중국이라든지 굉장히 좀 큰 시장들 있잖아요. 그런 쪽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좀 크게 좀 기대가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해부터 결핵이 의심이 되면 진단 검사비 지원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게 만약에 진행이 되면은 어, 당연히 이 수요도가 높아지는 부분들이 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보셔가지고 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중국 쪽도 좀 일단은 오리온이 또 이거를 왜 들고 가느냐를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리온이 좀 어마어마한 기업이죠. 솔직히 저는 어마어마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네들이 왜 도대체 이 수젠텍이랑 같이 했을까요? 그리고 수젠텍이라는 종목이랑 왜 했을까요? 그런 것들을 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뭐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거지만, 이 그 오리온 홀딩스가 결국에는 이제 보시면은 중국은 여기 보시면 요런 부분, 그죠? 이 큰 호응을 어, 얻을 것으로 기대한다. 그러니까 이미 오리온 홀딩스 쪽은 이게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관련된 이슈가 적용이 되게 됐을 때 굉장히 좀 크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큰 백육십 조의 시장을 뚫는 첫 번째 무기로 이 결핵을 일단 들고 갔기 때문에 어, 이 수젠텍의 그 결핵 상품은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지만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이제 이 폐결핵도 중국 쪽에서는 계속 비상이에요. 이거는 뭐 좀 시기가 지난 뉴스이긴 하지만 중국서 코로나 이어 폐결핵 비상 이런 얘기들 계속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음, 어느 정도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어, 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결국에 수젠텍의 경우는, 수젠텍의 경우는 결국에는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와 이제 포코로 좀 나뉘게 되죠. 포코로 나뉘는데, 어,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어요. 얘는 원래 포코 종목이었어요. 포코 종목인데 코로나가 붙으면서 얘네가 기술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빠르게 뭐 이 항체도 뭐 항체는 다 받아놨죠. 다 받아놨고 더블유에이치오만 남아있고, 뭐 항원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중화항체 뭐 그것도 보-, 그 담당자, 어, 선정이 됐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빠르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물론 이제 요땐 좀 아쉽긴 하죠. 항체에서 항원으로 넘어가는 시장에서 조금 늦게, 어, 제품이 라인업이 돼서 그 부분에서 좀 한번 놓친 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전 이게 없었던 이 과거에 이 과거에 이 그 예전에 요 라인이죠. 여기 때에 비하면은 실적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성장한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좀 뭐 전환사채라든지 그런 것들도 좀 다 나왔죠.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서 충분히 이 기업이 지금 보세요. 요때, 요때로 쭉 꾸면은 지금 오히려, 오히려 밑이에요. 오히려 이때보다도 주가가 더 아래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저는 좀 물음표가 많이 생기는 거죠. 왜? 이때보다 이때가 제품 라인업이 훨씬 더 탄탄합니다. 탄탄하고 제품으로 나왔어요. 나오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어쨌든 지금 이때랑 이때랑 다른 거는 여기에는 영업 루트가 없고 여긴 영업 루트가 지금 있잖아요. 엄청난 차이거든요. 진짜 일을 할 때 그런 부분이 있고, 이 회사도 이때 경험과 이때 경험으로 비교해서 당연히 이때가 더 낫겠죠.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 기업이 실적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 만약에 중요했었던 그런 파이프라인 개발이 다 실패를 하고 그러면 당연히 떨어지는 게 맞는데, 오히려 파이프라인에서 지금 이건 개발 중이 아니라 개발이 완료가 됐잖아요. 결핵과 그 알러지는 제품이 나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다고 지금 뭐 키트가 아예 안 팔리는 것도 아니잖아요. 일 분기 일월 달에는 오히려 더 많이 나갔고, 지금 이월 달이 뭐 연휴다 뭐다 해가지고 뭐 이 영업 기일도 짧죠. 이월 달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다 통합해서 이게 조금 그런 불안감이 있는 건데, 아직 삼월 달도 남아있고, 그리고 그 사이에 지금 승인이 조금은 더디게 나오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보완 요청이 나온 지가 이제 사 주차에 들어가기 때문에 신청한 날로 보기보다는 이제 보완 요청이 오고 난 기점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 그 시점이 길어질수록 당연히 주주들은 힘들, 힘들 겁니다. 당연히 힘들 거지만, 어, 지금 근데 딱 그 정해져 있는 건 통상적으로 뭐 두 달, 뭐 이렇게 세 달 이렇게 보는 거지, 그게 무조건 딱 세 달 되자마자 나오고 그런 거는 아니니까. 그리고 에프디에이가 좀 일처리가 그 좀 무조건 빠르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그래서 그런 결과들이 나오게 됐을 때 충분히 실적적인 부분에서도 변화가 될 수 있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아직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그런 좀 커다란 그런 이슈들은 아직 오픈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게 좀 과매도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지금 주가가 이때보다도 못할 이유가 저는 없다라고 봐요. 이때보다도 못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보고, 지금 좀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외국인이 그렇게 많이 털지는 않았는데 오천 주 털었는데, 최근의 흐름은 좀 이렇게 위에서 좀 사가지고 밑에다가 계속 파는 거죠. 계속 파는 거고, 이건 뭐 다른 종목 설명 드릴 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호가창이 밑에 계속 걸려 있으면 이거 계속 쭉쭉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게 보세요. 여기에 걸어 놓으면은 여기에 걸어 놨어요. 그러면은 요까지는 빠질 것 같으니까 여기 걸리는 거잖아요. 밑에 거는 이유 자체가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여기까지는 내려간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다 아래쪽에 걸어버려요. 그러면은 윗 매물이 좀 얕아지고 던져버리게 되는 거죠. 던지게 됐을 때 이게 쭉쭉쭉 내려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밑에 거는 것 자체가 뭐 사실 근데 이거는 뭐 개인들이 사는 입장에서 사실 더 싸게 사는 게 유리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좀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사실 주가 부양에는 크게 좀 도움은 안 됩니다. 이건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종목이 하락할 때 매수가 많이 깔려요. 그래서 이 매수 라인이 항상 보면은 좀 많이 여기가 좀 든든하게 차 있는 것 같지만 막상 좀 지나거나 보면 이거 다 깨지거든요. 이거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인 것 같고, 사실 이게 지금 굉장히 좀 우리가 두려운 이유가 어, 좀 바닥을 좀 다지는 듯 했더니만 다시 부숴버리고, 그리고 제가 요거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게 그 이격을 자꾸 벌려요. 결국에 또 이거 사십 퍼센트까지 또 벌려졌죠. 최근에 삼십 퍼센트까지 되다가 이게, 이게 붙어줘야 되거든요. 붙어줘야 되는데 붙을 생각을 안 해요. 왜? 계속 떨어뜨리기 때문에 붙을 생각을 안 합니다. 이게 붙어야지 뭐 이격을 좁혀가지고 위로 한번 시도를 하든 그렇게 하는데, 이거 뭐 지금 좁힐 생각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저는 어쨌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의도적으로 좀 누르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과 그 다음에 이제 그 성장한 거랑 그 과거 주가랑만 비교를 해봐도 사실 이때도 지금 보시면은 뭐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에서 움직였었는데, 그쵸? 요때도 만 팔천 원까지 갔었잖아요. 근데 이천십구 년 사월보다도 지금 회사의 상황이 못나지가 않았거든요. 못나지가 않았는데 지금 너무 많이, 이때랑 비교했을 때도 사실은 너무 많이 빠져 있는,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참, 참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어쨌든 그래도 그 뭐 일단은 회사에서도 뭐 이거는 아직 결정된 사항은 아니죠. 하지만 어쨌든 뭐 회사에서도 이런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각종 이슈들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피씨엘이 좀 진단에서 약간은 좀 빠졌잖아요. 혈액 진단에 이렇게 빠져가지고 얘네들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충분히 수젠텍도 사실 이렇게 빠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코로나와 포스트코로나 요거는 잘 되면 너무 thank you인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시간이 원래 오래 걸리는 건데 요걸로 조금 앞에 있는 걸로 재미를 봐-, 좀 봐주고, 그 다음에 좀 주가 부양을 하고 실적도 견인하면서 이제 이것들이 나오면서 불락이 쌓아간다라고 제가 예전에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런 종, 그런 종목인데 마찬가지인데 너무 일단은 좀 강하게 좀 조정이 받고 있지 않나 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좀 통상적으로 하, 진짜 이 기업이 열 배가 성장을 했는데 마이너스 칠십팔 퍼센트, 하, 이, 이런 경우는 솔직히 거의 없지 않나 싶습니다. 거의 없지 않나 싶고요. 어, 어쨌든 좀 힘든 상황이지만 뭐 그 뭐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저는 여전히 좀 이슈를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이 하락이 요 갭, 여기 갭을 메우고, 이 갭도 한번 말씀드렸던 적은 있어요. 그래서 요 갭을, 요 갭을 지금 아예 메우고 가려고 하는 것인가. 그러니까 갭이라는 거는 항상 좀 그, 좀 메우, 메우잖아요. 메우는데 사실 요, 요 갭, 요 갭도 사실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안 메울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뭐 상황 보면은 이제 사백 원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아마 메웠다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능성도 좀 열어놓기는 해야 될 것 같고요. 시간외가 한번 흐름 보면은 뭐 시간에서는 아직까지 큰 흐름이 없네요. 근데 뭐 거의 최근에 흐름이 완전 박살내놓고 시간에서 한도 호가 올려놓고 또 박살내놓고 이런 패턴이 자꾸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 좀 체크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종목별 투자자 보면은 게, 외국인들 계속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외국인은 물량이 좀 이제 많이 좀 정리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여전히, 여전히 남아있긴 하죠. 외국인 비율 남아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많이 줄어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쨌든 좀 과매도 구간에다가 진단키트 전반적인 그런 흐름들, 뭐 씨젠도 아마 영향이 좀 있을 것이고, 씨젠이 하락하는 그런 영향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또 뭐 또 증권 전문가들이 이쪽 요쪽에 좀 좋지 않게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도 사실 좀 이 심리에는 좀 영향을 좀 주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굉장히 좀 힘든 그 구간이지만 그래도 이, 이 기업에 투자한 이유가 기술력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어, 에프엔에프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의료회사죠. 의료회사고 참 이 종목도 그 힘들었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 종목도 보시면은 십만 원에 있었던 이 종목이 결국에는 여기 삼만 원대까지 빠졌었거든요. 정말 이거 그냥 쉼없이 빠졌습니다. 요것도 거의 마이너스 칠십 몇 프로까지 갔었던 걸로 제 기억이 나는데, 여기 저가가 삼만 육천오백 원? 어, 요까지 빠졌었거든요. 빠졌다가 얘가 이제 다시 올라왔습니다. 이 삼만 원대에 있던 이 친구가 다시 올라가서 뭐 십이만 원에서 얼마 전에는 십오만 원까지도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이 뭐 이렇게 정말 절망스럽게 떨어질 경우도 있어요. 있지만 그래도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뭐 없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쨌든 이 수젠텍이라는 종목은 뭐 결핵이라는 일단 엄청나게 큰 파이프라인을 하나 보는 거고, 알러지 시장도 굉장히 큽니다. 결핵과 알러지만 해도 십 조가 넘어요. 그래서 그런 시장을 사실 주로 했었던 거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 당장 돈을 벌게 해주는 게 진단키트이기 때문에 뭐 계속적으로 뭐 반복 드리는 얘기지만 어 그런 부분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오랜 기간 정말 빠지기만 해서 저도 좀 답답하고 좀 힘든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일단 이슈는 계속 봐, 보셔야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좀 많이 어 요게 좀 저평가가 되, 되는 구간으로 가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약속을 드렸고, 어 그다음에 계속적으로 어 제 나름대로의 이 분석은 계속적으로 진행을 드릴 거예요. 어 그렇게 좀 드릴 예정이고, 어쨌든 내일 아, 이 한동안 이 투매가 투매가 조금 더 조금 더 나올 가능성은 좀 없지 않아 있다라고 봅니다. 요게 이 지금 그래서 이제 빨리 좀 좋은 이슈가 또 있나 그런 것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워낙 좀 투매 물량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오늘 또 거래량이 또 조금 더 늘면서 좀 던졌거든요. 그래서 요게 좀 되게 신경이 좀 쓰이는데, 일단은 바닥을 또 빨리 다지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오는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요 갭을 메우는 건지도 아마 내일 정도면 좀 결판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체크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힘드시겠지만 어, 그래도 어쨌든 좋은 이슈들이 있으면 그래도 충분히 어, 일정 부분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보시고, 그 다음 결국에는 이제 결핵이 오픈이 되면 어, 추세라는 게 바뀔 거고, 이 진단키트 말고도 다른 게 있구나 라고 사람들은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투자인 적용을 좀 잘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핵이 좀 가시화가 되면 어, 이제 거의 임박했잖아요. 거의 임박했기 때문에 조금 이 종목에 대한 시선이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수젠텍 뭐 이리저리 얘기하다 보니까 또 좀 시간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요렇게 좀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